지덥 지난 이야기 구름다리를 만들어 중간집을 박살내는 지덥. 이후 내부에 수면 중인 다섯 명의 사람을 모두 사살한다. 그러던 중 변기가 잔뜩 들어있는 보관함을 발견하게 되는데,
씨, 잠깐만! 이런 게 있었어?
날아오르라.
잠깐만! 퍼클건! 퍼클건 다 챙겨! 퍼클건 탄약부터 챙기자. 퍼클건 탄약 다 챙겼고, 포도탄도 안 먹어. 포도탄 다 챙기고, 천해포 다 챙기고, 중형대포 제일 필요했던 거 마무리. 아이템 공수작전. 닷을 내리지 않으면 선박이 침몰한다고? 중량포가? 아, 이 아이템은 딴 데 일단 넣어놔야겠네? 어, 여기 내 침대방에 일단 옮겨놓자. 나중에 다시 옮기자. 하... 웬만큼 옮겼다. 자, 얘네가 슬슬 접속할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배 위치를 좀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뺄 거는 거의 다 뺐어요. 그래도 조금 무겁긴 한데 옮기자, 배 위치. 와, 진짜 너무 힘들다. 일단은 배는 멀리 대둔 상태고 나머지 옮기자. 대포. 아틀라스는 좋은 게 무게가 완전히 초과돼도 어느 정도 걸어다닐 수 있습니다. 흔적은 남기지 않는다. 하하! 하늘에서 나무가 떨어진다. 후후. 자, 이렇게 바로 근처에 저희 침대방이 있는데 대포 종류는 너무 무거워서 임시로 이 침대방에 보관해둔 상태입니다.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보물 창고를 하나 만들어야 될지 아니면 진짜 제대로 된 집터를 찾아서 집을 만들어야 될지 굉장히 고민됩니다.
자, 고로체 그라체.
자, 참고로 지금 있는 데는 아까 털었던 와일드보아 부족이랑 같은 섬인데 혹시라도 해코지를 할까봐 최대한 멀리 배를 대놓은 상태고, 최대한 보잘것없는 배처럼 보이기 위해서 대포를 철거해준 상태고, 요 초보자들 사이에 껴서 조선소를 만든 뒤 배를 주차시켜 놨습니다. 따라와 흰수염. 아까 설치한 이 일평집에 흰수염이랑 들어가서 요 좁디좁은 민박에서 접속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자고 일어났고 아틀라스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사할 것인가? 일단은 일단 흰수염이랑 저는 무사한 상태고, 어, 잠깐만, 물음표? 어, 케이 파이브 뭐야? 케이 파이브 누가 뺏었어? 뭐야 쟤네? 지금 케이 파이브 누가 뺏었습니다. 물음표 부족이? 뭐야, 어떤 X가 내 거 뺏었어.
뭐 열 시간이나 걸려? 아, 난감하네 이거. 근데 다행히도 지하실이 있는 건 모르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배를 부숴서 그냥 옮기는 게 나을라나? 저 점령되라고 놔두고 저희 대포를 넣어둔 침대방이 무사한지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역시 여긴 야생이야. 일단 와일드보아 부족 동태부터 살피자. 어? 원래 이런 배가 있었나? 잠깐만, 저거 집은 다시 메꿨나? 그래서? 다시 메꿨네. 다시 메꿨고 처음 보는 배가 생겼습니다 여기. 오, 깜짝이야, 사람이다. 개새끼. 일단 침대방이 무사한지부터 봐야 되니까 싸움은 일단 미루도록 할게요. 아, 설마 이거 불안한데 진짜. 일단 침대방 무사하고 대포들도 무사합니다. 아싸리 개이독구. 자, 여기는 일단 지하실 완전 복구 성공. 침장 깔고. 너네는 내 배를 뺏었지만 내 배 구조는 몰랐을 거야. 자, 일단은 이런 완전 복구지? 선박 진수 가자. 네. 한층 업그레이드 됐으니까 케이 세븐, 케이 파이브 아이템 탈환작전 가자. 이 씨바 새끼들 뒤졌어. 오케이, 보인다. 물음표 부족 배. 자, 일단 케이 파이브 앞까지 왔고, 자, 일단 입구 봉쇄. 이런 반응한 거야. 핑코드가 내 거 핑코드로 돼 있는지 확인해보자. 얘네가 자러 간 거면 안 바뀌었을 거야. 아, 바뀌었네 이 개새끼들. 오케이, 부수면 돼. 진짜 지하실 있는 거 모르는 거겠지? 일로와 일로. 곧 잡아. 그리고 중앙대포 설치. 오케이, 설치 완료. 이게 배에다 설치하는 거는 바로 쏠 수가 있습니다. 내 아이템 찾으러 왔어. 자, 얘네 접속하기 전에 빨리. 아, 와일드 보아 부족이 오면 안 되는데. 소리 듣고. 단숨에 돛부터 부숴. 그렇지. 내가 내 배를 뺏어야 되는 슬픔을 알아? 좀 부숴져라. 가보자. 바닥 뚫렸고, 일단은 여기 안 건드렸겠지? 오케이, 여기 이거 있는지 몰랐어 얘네. 역시 챙기고. 오케이, 보물지도 다 챙기고. 너넨 모르잖아 이 공간을. 이 공간은 나만 알아. 그 다음에 무거운 것들. 오케이, 도면들 부사. 그렇지. 그리고 올감이랑 다 챙겨. 그리고 이제 나머지 요 두 개. 요것도 얘네가 비밀번호를 바꾸진 않았을 거야. 근데 그렇지, 열리잖아. 이건 그냥 위에 것만 바꿨네. 요거 있는 거는 꿈에도 모르고. 오케이, 자, 케이 파이브 아이템 탈환 작전 성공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케이 파이브의 구조물을 보고 아, 지하실도 혹시 있나 확인해봐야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이 케이 파이브는 완전히 증거를 인멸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침몰이 목적이야. 어, 부서졌다. 침몰했다. 어, 뭐야? 아, 그냥 침몰하는구나. 와, 콜라 마냥 탄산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나 아크 출신 사이코패스 지덥이야. 그런 의미에서 벌을 좀 받아야겠지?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벌을 받는 게 세상의 이치랬어. 내가 지금 벌을 줄 테니까 달게 받아. 두 개의 배를 붙여놨어. 그러면 뭐 동맹부족이나 그런 의미야? 사람 잘못 건드린 게 뭔지 알려줄게. 뼈저리게 깨달아. 너흰 그저 깨달음을 얻으면 돼.
이건 기회야. 형님들한테 깊은 인상을 남겨주는 거야.
뭐야 얘?
진짜 아니라고.
뭐야 너?
병준이 형, 형 나가. 나가 뒤지기 싫으면.
고맙다.
I'm friendly.
오케이 오케이.
See you, bye.
바이바이. 어우, 깜짝이야. 일단 배부터 박살 내자. 자고 일어나면 배가 없어지는 마법을 경험할 거야. 나한테 해코지 하면 난 곱게는 안 보내. 그렇지! 그렇지. 너의 죄는 다른 사람의 배가 아닌 내 배를 훔쳐갔다는 거야. 자, 그럼 이제 살만한 집터가 있는지 뒷보지요. 저 북동쪽 섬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서 보이네 그냥. 저기 아니야? 와, 석양이 진다. 과연 지금 가는 섬에는 살만한 집이 좀 있을지. 어우, 섬 다 왔다. 와, 진짜 레알 찐 사막이다 여기는. 지금 요쯤에 정차. 자, 섬 탐방 가자. 오, 컴규 페닌술라? 와, 진짜 레알 찐 사막 지역은 처음 와본다. 탈수 탈수 탈수. 배로 가야 돼. 물 줄게. 물. 물 먹어. 어우, 뒤질 뻔. 어디로 가야지 좀 섬 안쪽을 볼 수 있을까? 저 가운데로 들어가 볼까? 아, 돌아서 저 사이로 들어가 보자. 오, 잠깐만, 뭐야 저거? 응? Sweet water 부족? 아, 저런 걸 만들면 되는구나. 나도. Small armored duck. 근데 저거 좀 비쌌던 것 같은데? 얼마였지? 저걸 만들면 배를 뺏길 리는 없어. 근데 대신에 저걸 만들려면 정착을 해야지 일단. 어, 농가 돌아간다. 사람 있나 그러면? 음... 혹시라도 싸우다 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황금 세트를 하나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금속 좀만 더 캐자. 아니, 저 농가에서 가져오자. 돌아가는 농가. 와, 기린이다. 와, 와, 레벨 이십육이야? 여기 만렙이 몇이야?
와, 집 있어. 누구 거야? 스위트워터 아까 걔네. 어? 잠깐만, 이거는 뭐 좀 나올 수도 있겠는데? 아, 여긴 주석 나오는 섬이구나. 좀 챙기고 저거 부숴볼까? 뭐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레벨을 저 안에 좀 대볼까? 아, 잠깐만, 이걸 지었다는 거는 그 돈이 좀 많다는 것 같은데? 웬만한 부족 아니면 요거 못 지을 텐데. 좀 구경 좀 해보자. 요걸 지으려면? <gasps> 체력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와, 이거 하나 지으면 개꿀이겠다 진짜. 근데 이거를 만들려면 제가 알기로는 만금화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얘네가 이걸 지었다는 거는 돈이 좀 있다는 건데? 어, 스윗워터 부족 맞네? 그럼 털면 돈 좀 나올라나? 저걸 일단 만드는 걸 목표로, 새로운 목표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야, 저거 만들면 그냥 저따 배 대놓고 그냥 맘 편하게 잘 수 있겠다. 쟤네 집을 털면 저거 만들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대장간에서 만드는구나 이게. 자, 저 small armored duck이 만금화가 필요합니다. 거의 가격은 스쿠너 두 배인데 그만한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체력이 무려 이천만입니다. 야, 대포 남은 게 좀 있나? <laughs> 두 개나 있네. 대포알 한 사십 개만 챙겨서 일단 저 집 털러 가자. 저 집에 금화가 많이 있을까 과연? 그러니까 저걸 지었겠지. 저 배도 한번 봐야겠다. 스윗워터, 달콤한 물. 달콤하게. 잠깐만, 여기 성벽이 있어? 섬을 아예, 잠깐만, 여기도 있네? 이것도 달콤한 물이야? 티원? 이건 티원이야? 뭐가 어떻게 되는 거지? 어? 배 방패가 씌여있어. 뭐야 이거? 어, 어 잠깐만. 어, 선대포다! 어, 씨, 깜짝이야. 배 저 방어막은 뭔 표시지? 예, 일단 느낌 알았어. 하나씩 차근차근 털어보자. 이거 잘하면 금화 꽤 많이 얻을 수 있겠어. 오, 잠깐만, 사람이다.